안녕하세요. 바다별 농장입니다. 오늘은 감귤 농장에 왔습니다. 이분은 직장 생활하시다가 퇴직을 하시고 하우스를 지어서 농사를 하고 계신 분입니다. 하우스 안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감귤 밭에 이렇게 들어가 봤습니다. 하우스인데 이 농사를 쭉 해오신 분을 만나뵙습니다. 귀농을 하신 분인데 <laughs> 직장 생활 하시다가 이렇게 귀농을 하셔서 정착을 잘 하고 계십니다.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예, 신성진이라고 합니다.
우리 감귤 농장, 저 유성, 대전시 유성구의 구암 농장이죠?
구암감귤농장.
예, 구암감귤농장. 예, 여기 들어와 봤습니다. 농사하신 지는 몇 년 되셨어요?
교직에 있다가 퇴직하고서 했으니까 아마 벌써 한 20년 됐네요.
학교 선생님 하시나요?
예.
벌써 20년 되셨어요?
예.
아이고, 그럼 연세가 좀 있으시겠네요?
예, 지금 81입니다.
<clears throat> 81세인데 아주 얼굴이 아주 행복해 보이시네요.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예.
예, 자연을 벗삼아서 사는 그런가 봐요.
예. 아주 좋으시네요. 하우스가 몇 평이세요?
현재 여기다가 한 800평 정도 됩니다.
800평이에요.
예.
그럼 귤, 이게 레드향인가요?
예, 레드향.
아, 이게 몇 주가 들어가 있어요?
270주가 들어가 있어요.
270주요.
예.
혹시 귀농 하신 지가 벌써 한 20년 넘으셨는데, 뭐, 어려운 점이라든가 좋은 점 있으시면 후배들을 위해서 말씀 좀 해주세요.
뭐
<laughs>
어려운 점이라는 것이 뭐, 농사 짓는 분들이야 다 알되어서 가격 때문에,
가격이요?
예, 판로, 가격, 이런 것이 문제고요.
일정한 가격이 이제 안 나와서. 판로. 예. 예.
뭐,
예전에 보면 품질은 좋으시던데.
예.
예, 아주, 예.
그래서 여기 우리 이 농장에서 생산되는 거는 참 맛도 좋고요.
예. 예.
이제 그 과즙이 풍부해요.
과즙이요?
예, 과즙이 많아가지고서 그냥 먹으면 정말 새콤달콤하고 정말 맛있다고들 그래요, 남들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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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교 선생님 하셨으면 뭐 거의 전문가 아니세요? 예전부터 공부를 쭉 해오신 것 같은데.
그렇지 않고요.
예.
저는 이제 그 농업기술센터에 그린대학을 다니다 보니까 아, 이런 작물을 재배하는 데 것도 있구나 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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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부를 많이 하셨네요.
그래서 이제 이걸 좀 하게 됐어요.
예.
다 기술센터
예.
덕분에 이런 걸 하게 됐습니다.
아, 이게 몇 년생이에요? 나무가?
이거 현재 지금 한 7년생들.
7년생이요?
예.
그러면 나무가 한 그루에서 대략적으로 이렇게 수확을 하면은 몇 과나 나오나요?
뭐 지금 이게 한 박스에 이제 9개 들어가는 게 있고, 뭐 12개 들어가는 게 있고, 뭐 6개 들어가는 것도 있고 그래요.
예. 예.
근데 9개를 기준으로 했을 때 한 5개 정도?
예. 5개.
예. 근데 한 박스에 3만원씩 지금 매매를 하고 있는데,
예.
한 15만원 정도는 된다고 봐야죠.
한 박스에 3만원이요?
예.
5kg?
3kg입니다.
3kg?
예, 3kg에 3만원씩.
예. 예.
1kg에 만원씩 해서 이제 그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 꽃이 한 2월경에 피지요? 꽃이 펴서 지금 2, 3월경에, 3월경에.
3월, 예, 3월에서 4월 그때 핍니다.
지금 쭉 커서 그럼,
예. 이게 이제 감귤 이게 전부 다 이게 매다른 건데요. 이게 하나하나.
예, 유인을 한 거네요.
예. 이게 이제 가지가 부러질까 봐서 이걸 이제 매다른 거예요.
아. 예, 예. 그럼 수확을 하려면 아직은 시기가 많이 남았네.
예, 수확은 12월 중순부터 이제 수확이 돼요.
예. 12월 중순이요?
예, 12월 중순부터 한 1월 중순까지 이제 수확이 되는데, 전량 이제 직거래로다가 판매하고 또는 이제 인터넷으로 해서 판매가 되고 해서 연락이 오면은 예, 택배로 해서 보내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직거래 하세요? 예. 예. 직거래 하시면 단골 고객들이 있어서 맛이 좋다는 얘기인데.
예.
그죠? 맛없으면 안 사가잖아요.
예.
<laughs> 직거래 하죠.
그래서 지금 그렇게 해서 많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예. 몇 미터 간격으로 심으신 거예요?
그래서 3m 간격입니다.
3m요? 간격을 많이 두고 심으신 것 같은데.
이 정상적인 그 재식거리가 <clears throat> 3m라고 되어 있고요.
예. 예.
남들은 보면은 2m라고 이렇게 심는데, 그래서 이제 중간에서 이제 간발한다고 하는데, 저는 처음부터 그냥 제 규격을 맞춰서 심었어요.
예. 예, 예. 예.
3m에다가 4m에다가 심었어요.
어떻게 심어보실 거 어떠세요? 몇 년 수확해서 이제 판매를 해보신 것 같은데.
지금 두 번 판매를 했고, 금년에 이제 판매를 하면 이제 세 번째 판매를 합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이제 여기 <clears throat> 애로사항이 이게 귤나방에다 뭐냐, 이 병충해 때문에 뭐 다른 건 별로 신경을 안 써도 되는데 응애하고 귤나방이에요.
예. 예, 예. 예. 예.
근데 귤나방이 이게 <clears throat> 농약을 했는데도 이게 이렇게 농약을 잘못 써가지고 이렇게 된 겁니다.
예. 예.
농약사에서 추천한 걸 썼는데
예.
<clears throat>
퇴비도 땅을 많이 만드신 것 같으네요.
예, 여기는 원래는 그 마사토 그냥 참 메마른 땅이었어요.
예.
그런데
예.
그 나무 파쇄목 있죠.
예, 예.
파쇄목하고 그 유성구청의 국화전시할 때 그 화분 흙을 갖다 전부 다 몽땅 좀 엎어서 넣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게 남들이 와서 보더라도 아, 여기는 좀 감귤을 재배할 수 있는 땅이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해요.
많이 만드셨구나, 토양을.
예, 나중에 뭐 정말 기술센터에서 신경 로타리라고 하는 거, 예, 신경 로타리를 갖다가 좀 빌려다가 그것도 해서 로타리 쳐고 다 이래가지고 밭을 만드는 거예요.
예. 예, 예. 신경 노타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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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주 기대가 되네요, 제가.
그런 경우는 한 30개 좀 이상이 좀 매달렸거든요.
예.
이런 경우.
한 주에.
예.
예.
응? 그 생장촉진제라고 하면 포스에서 아무튼 청록이라는 걸, 그걸 제가 좀 쓰고 있어요.
예.
근데 그거는 성장은 상당히 이게 세포 분열을 해가지고서 이 과일을 갖다 크게 만든다고 합니다.
예, 예.
그게. 그래서 이렇게 이제 다른 집보다는 아마 좀 과일이 클 거예요.
예. 아, 당도는 몇 프로스 정도 나와요?
예. 16 플러스?
16?
예, 16인가, 지난 10월에 16, 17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상당히 맛있는데, 그게, 당도가.
예.
예.
그래서 저, 당도계도 아주 구입을 했죠. 그래서는 체크를 해가지고서
예. 예.
어느 정도 당도가 나와 이걸 수확을 해요.
예.
그러기 전에는 이게 수확을 안 합니다.
나무가 아주 형도 잘 잡아주신 것 같아요.
할 줄 모르는 이 전일을 하다 보니까, 근데 책에 보면은 자기 마음에 맞는 대로다가 이 전지를 하라고 그러더라고요.
주지하고 아주. 예. 예.
책에 보면.
예.
그래서 내 마음대로 아 이렇게 하면 되구나 이렇게 해서 해봤는데, 현재 지금 남들이 와서 보더라도 아, 수영은 괜찮다라고 좀 해요.
예. 요즘에 은퇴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우리나라에 베이비 부머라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 농사 쪽에 어째 권장을 해볼만 하셔요? <laughs> 그렇죠.
할만하죠. 예.
할만하다고. 예.
우리가 이게 잘못 인식을 하고 잘못 알아서 그렇지, 이 농사라는 게 참 거짓말을 안 하는 거기 때문에, 예, 정직하고 해서 내가 뿌릴 만큼 거두는 게 바로 농사라고 합니다.
예. 정직하고요. 예.
근데 문제는 판로입니다.
예.
판로.
예.
판로가 문제가 돼서 농산시장에 나가면 아주 가격이 아주 헐값이고,
예. 예.
정직하고 아주 그냥 품질만 잘 나오게 하면은.
예.
아, 예. 고맙습니다. 또 다음에는 이렇게 한번 더 와서 과일이 커가는 모습을 다시, 예, 한번 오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예, 봐주세요.
그리고 과일만 잘 만들어 놓으시고 우리 소비자들이 좋은 과일을 먹을 수 있도록 애쓰신 분께 한번 더 와서 이렇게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봐주세요. 고맙습니다.
그래서 정직하게 요 땅을 보니까 너무 친환경적으로 많이 이제 노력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예.
예. 다음에 더 좋은 귤나무에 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오늘은 이게 레드향 재배를 하고 있는 하우스 농장에 와서 찍어 보내줬습니다. 예, 계속 좋아요, 구독을 누르시면은 구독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바다별 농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